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본 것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상황상 시도할 수 있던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요약 드리기가 쉽진 않아요. 근데 요약을 드리자면 일단 오늘 수업은 어떤 것을 위주로 했느냐라고 하면은 수업에서 무언가 대단한 걸 가르치자는 목표보다는 내가 없어도 숙제의 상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내가 없어도 학생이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든다 의 입장으로 접근을 했고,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은 학생의 컴퓨터 상태가 어, 추측 불가능하다. 그래서 방문한 김에 이걸 싹 다 봐준 거예요. 그리고 이걸 봐주려고 방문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수업 영상을 제가 다 보내드리니까 아시겠지만요. 나중에 보시면은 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게 약해요. 아직 어리니까 그렇겠지만, 근데 그렇다고 그렇지도 않아요. 예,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한 명 내지 두 명만 키우니까 이 아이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고 있는 건 내 아이에 대해서만 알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아이들을 많이 보고 봐왔고, 그리고 또 그냥 이렇게 겉핥기식으로 제가 커리큘럼을 짜놓고 아이들을 맞추는 게 아니라 진짜 아이들을 속속들이 알아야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맞춰서 짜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다 대, 이게 다 나오거든요, 데이터가. 근데 제가 볼 때 약한 부분이 이런 게 약간 있어요. 프로세스 세우기. 이게 약해요. 목표를 위해 목표를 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대로 실행하며 그게 정말 효용성이 있는지 본다. 이 일련의 과정들이 약하다라고 판단을 했던 게 뭐냐면은 제가 물어봤어요. 이런 프로세스를 다 세워주면서 안 되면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물었을 때 엄마한테 물어볼 거예요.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건 약간 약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됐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얘기를 다 해줬는데 학생이 뭔가를 실행할 때 그것이 제대로 돌아갈 것인가, 문제는 무엇이었고 그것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누군가가 같이 생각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이가 겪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싹 다 정리를 하면서 프로세스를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실행을 할 건데 그렇다고 아이가 이걸 바로 잘 해낼 거라고 생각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저한테 녹화해서 또 보내겠죠. 저는 그걸 좀 보면서 계속해서 잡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넣어준 부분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부분을 제가 보느냐, 학생에 대해서 라는 걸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게 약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 외운 문장들은 분명 잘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를 이용해서 새로운 이용해서 필요에 의해 전혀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뱉어내는 것, 뱉어내는 것에는 경험치가 쌓이지 않았다. 그래서 요거를 요 근래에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요 부분에서 보여지는 게 뭐냐면은 챗 지피티와 대화하지만 지피티, 챗 지피티가 지피티가 하는 말의 대부분을 이해하지 못한다 라는 부분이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는 학생이 그동안 자신이 모른지도 몰랐던 무지의 영역을 밝혀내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학생은 스스로 이를 알기 위한 목표 수립하고, 목표를 수립하고 이를 위한 프로세스를 수립하는 데는 취약하다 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해줘야 할 부분은 모르는, 모르던 것을 알기 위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프로세스 만들어주기 했음. 했어요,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제대로 작동되는지 모니터링하기 할 것임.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목표 생성과 이 목표를 위한 프로세스 만드는 과정 자체에 대한 이해와 필요가, 피, 이해가 되어야 하고 필요도 느껴야 함. 이 부분 전체를 전반적으로 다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뭔가 상당히 바뀐 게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했다 참.
챗, 어, 그 Anki에 들어간 카드들 중에 어느 정도 카드들이 지금 현재 고여서 이게 새 카드인데도 안 보여지는 현상이 발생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deck을 갈아엎었습니다. 원래 이게 디폴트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거를 요셉이라고 바꾸고 원래 디폴트 안에 들어있던 거를 클래스로 뺐어요. 그래서 지금 스무 개씩 보여줄 건데 이것도 학생이 수업 과정 저한테 다 녹화해서 보내면은 그거 모니터링 하면서 많으면은 줄이고 어, 잘하고 있으면은 격려하고 잘 안 되고 있으면 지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